짐, 프로토스가 벌써 거주지에 접근하고 있어요. 주민들은 이제 어떡하죠?
정화 모선이 지역 전체를 쓸어버리지 못하게 막아야 돼. 사람들을 전부 주 기지로 대피시키시오, 아리엘. 정화 모선이 거기까지 가면 우린 끝장이야. 철저한 것 하나는 알아주는 녀석들이니까 지나가는 길에 거주 지역을 발견하면 일단 무조건 멈춰서 태워버릴 거야.
이봐 촌놈, 싸움 거는 데는 아주 도가 텄군. 도움이 될 만한 걸 주지. 여기저기 부탁을 좀 해서 바이킹 설계도를 얻었다네. 기억하게, 바이킹은 전투기에서 지상 전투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어. 그 반대로도 가능하고 멋진 녀석이지.
짐, 정화모선이 연결체 몇 군데에서 에너지를 끌어모으고 있어요. 이 보호막을 뚫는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저런 걸 막을 수 있을까요?
간단하오. 연결체를 먼저 파괴한 다음 정화 모선을 상대하는 거지. 걱정 마시오, 아리엘. 반드시 막아내겠소.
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는 프로토스 연결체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이 연결체들을 파괴해야만 정화모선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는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부 거주민은 제때 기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프로토스가 그들을 공격할 테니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내 전장으로 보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전무체. 전쟁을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이거야.
대장님, 정화모선이 도착하여 이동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자, 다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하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첫 번째 연결체는 처리했고 힘내라 제군들. 저 모선을 멈춰야 해.
정화모선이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태어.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전장으로 보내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대장님, 급격한 에너지 상승이 감지됐습니다. 정화모선이 발포하려고 합니다.
전장으로 보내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음대로 하세요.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프로토스 편대가 거주민 우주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지 않으면 주민들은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아, 예. 야, 야근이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저돌적으로 바로 이거지. 전장으로 보내주.
이번엔 확실하겠지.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
주민들이 정화모선의 이동 경로에 있는 첫 번째 거주 지역에서 대피했습니다. 주민들이 대피하면서 미처 가져가지 못한 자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게 좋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입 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변신 시 전장으로 보내주. 변신 시스템 전 전투를 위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전쟁을 시작할까요?
골리앗 가도.
마음에 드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문 전 지상이든 공중이든 조금은 전장으로 보내주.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를 위해
대장님, 또 다른 거주 지역에 프로토스가 도착했습니다.
물론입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이 전쟁을 지상이든 공중 변신 시 전쟁을 시작할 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나 지상이든 공중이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시스템 작동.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골리앗 가도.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에이, 깜짝이야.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연결체가 또 하나 무너졌다. 잘했어. 놈들이 다시 모이지 못하게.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광물이
에너지 출력이 극에 달했습니다. 프로토스가 두 번째 거주 지역을 파괴하려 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프로토스 편대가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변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아슬아슬했어요. 감사합니다.
주민들이 안전하게 거주 지역을 빠져나왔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네. 예.
전, 전장으로 보내주신 변신 시스템 작 지성이든 전투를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장으로 보내주신 전투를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무슨 일?
전쟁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좋습니다. 진입 중.
명령을 내리시죠. 다음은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전장으로 전투를 변신 전장 지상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투를 위해
프로토스가 거주 지역에 거의 도착했어요. 서두르세요.
이든 공중이든 혼자서 버겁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태어난
지원 바란다.
업그레이드 완료.
과감하게 전쟁을 시작할까요?
골리앗 가도.
안 좋은 일인가요? 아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전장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전투를 위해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이 끊겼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마음에 드는 바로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무선 교신기 가동.
진입 중.
정화모선이 거주 지역을 금방이라도 파괴할 기세예요.
골리앗 가동.
피하세요.
용기 있는 자의
이런... 정화모선이 아군을 다른 차원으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일 겁니다.
통신, 통신 개시.
죽음은 피할 수 없. 과감하게
시스템.
전투를 위해 태어난
골리앗 가동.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프로토스 편대가 마지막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지원 바란다. 통신 개시.
감사합니다. 프로토스한테 죽을 뻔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주민들이 거주 지역에서 대피했습니다.
전장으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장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전쟁 지상이든 전쟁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변신 시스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동.
한바탕 쓸어볼까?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광맥이 부족합니다.
아,
한바탕 쓸어볼까?
아, 반갑.
프로토스가 후퇴하고 있어요. 해내셨군요.
듣던 대로 수원이 좋군요, 제임스 레이너. 주민들에 대한 당신의 믿음이 옳기를 바랍니다.